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Test-Nation의 우송쌤입니다. 오늘은 바로 본격적으로 이제 주제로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바로 어떤 학생들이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공통적인 특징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. 여름방학이 지나고 나면은 진짜 제대로 대학을 이제 지원을 하게 될 텐데 어, 이런 학생들은 뭔가 대학을 잘 가지 않을까요? 하는 거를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기 하고 싶은 게 정확한 학생들이 대학을 잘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에서 경험했던 것들이 좀 비춰서 나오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, 가서 내가 뭘 할지를 모르겠다라던가 좀 방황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목표를 가지고 대학교에 진학했을 경우에는 대학교에서 주는 모든 자원들, 교수님들, 뭐 펀딩일 수도 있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은 것들, 그런 것들을 백 퍼센트 이제 utilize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시작부터 좀 목표가 확고한 학생들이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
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큰 그림을 그리고 가는 친구들이 그래도 좀 대학을 잘 가는 것 같아요. 학년이 구 학년이면은 실제적으로 아직 대학에 대한 생각이 많이 없을 수도 있는데, 제가 봤던 케이스들 중에서 좋은 대학에 갔던 친구들을 보면은 계획이 어느 정도 크게는 잡혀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구체적이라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구 학년 때는 이런 것들을 좀 이뤄내고 싶어, 십 학년 때는 이런 것들을 이뤄내고 싶어, 십일 학년 때는 이런 걸 이뤄내고 싶어, 그래서 나는 최종적으로 이 정도의 그림을 만들어서 대학을 지원해야지 라고 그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좀 가끔씩 보면 있거든요. 사람이 원래 동기가 좀 있어야 계속 움직인다고 하잖아요. 본인이 목표로 하는 어떤 동기가 있다 보니까 그 해에 뭔가 이렇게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거나 막 여름 특강인데 뭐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처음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런 것보다는 아, 저 이번 여름에는 뭐 하려고 계획을 해놨어요, 이런 좀 계획이 되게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저도 생각해보면은 제가 학생 때 그렇게 계획이 있지 않았던 것 같은데 되게 후회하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.
저는 이제 여기서 좀 반박을 해볼게요. 내 삶도 그랬지만 인생은 절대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.
음, 그쵸. 계획대로 잘 안 되죠.
예. 근데 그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부분에서 아름다움을 찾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는 되게 잘 학교를 가는 친구들의 공통점은 오늘 열심히 그냥 잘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. 깨부리지 않고 오늘 내가 아트 작품을 해 그러면 그냥 진짜 열심히 아트 작품을 만들고, 내가 오늘 책을 읽어야 돼 그러면 정말 진짜 진심으로 책을 읽고. 근데 이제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를 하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, 핑계보다는 항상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. 그러니까 매사에 열심히 해도 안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우리 학생 중에 이제 좋은 학교를 간 친구들 중에 제가 이런 친구들의 이씨들을 작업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, 이건 되게 그냥 rabbit hole에 들어간 거랑 비슷하다 생각하거든요. When you get into a rabbit hole, there's many different paths. 그러니까 그거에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진심으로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 거다라는 생각을 제가 학원에서 나와가지고 혼자 이 Testnation이나 에릭밸류네이션을 시작할 때 비전이 있었지만 그 비전은 그냥 내 인생의 막이었고 이렇게 마크로하게 비전을 갖고 있지 않았어요. 제가 갖고 있었던 생각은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는 것밖에 없었어요. 오늘 나한테 주어진 임무가 블로그를 써야 되면 저는 열심히 썼던 것 같아요. 하루도 거의 빠지지 않고 그냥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. 저는 매사에 열심히 하지 않거나 꾸준히 일을 그렇게까지 제대로 하지 않는 친구들이 그렇게까지 잘 되기 바라지 않아요.
저도 동의합니다.
운이라도 그런 운빨일 수도 있는데 그 운빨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살 거잖아요. 한번 카지노에서 운 좋게 돈을 따면 그 맛 때문에 다시 간다고 하는 것처럼 내 인생을 랜덤한 초이스 아니면 이런 운으로 뭔가 만들어 보고 싶지가 않아서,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감사하게 도왔던 많은 친구들 중에 꽤 많은 친구들이 좋은 학교를 갔다라고 하면 그들의 어떤 공통점은 비전도 있고 그 다음에 뭘 하고 싶은지 뚜렷했지만 매사에 열심히 하는 친구였다라고 좀 얘기하고 싶어요.
결국 항상 매번 이야기가 진정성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정말 진심인 학생들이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것 같습니다.
대학교를 이제 진짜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을 좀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아,
그
저희 학생이 얘기했던 거, 옛날에 제가 브라운 리스디 보냈던 친구가 제 티에이를 하면서 우리 다섯 명, 여섯 명을 또 가르치고 있는데 어, 밥을 먹으면서 다 같이, 그때는 밥도 자주 먹고 막 그랬어요. 근데 밥을 먹으면서 선배님 어떻게 하면 선배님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좋은 학교를 가요? 라고 물어보는 거야. 근데 그 질문에 뭔가 살짝 어이없어 하면서도 대답을 해주려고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
이런 걸 물어봐?
왜 이런 걸 물어보지? 근데 아차 싶은 거지. 얘기해줘야겠다. 왜냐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. 후배님 하면서 이 사 년이 내 사십 년을 책임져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열심히 안 하겠어요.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
그게 사람의 성향도 있다고 하잖아요. 그 옛날에 실험 보면은 이제 맛있는 거 주고 지금 당장 먹거나 나중에 세이브해서 먹거나 하는 막 성향을 파악을 했을 때 당장에 마시멜로를 먹는 친구들보다 늦게 먹는 친구들이 막 성공할 확률이 높다 막 이런 실험 결과도 재밌는 결과가 있다고 했었는데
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그것 때문에 우리 누나랑 맨날 싸웠어요.
내가 갈비를 너무 좋아하는데 나는 제일 맛있는 걸 마지막에 먹기 위해서 갈비 옆을 뜯어 먹거든요, 먼저.
그러면은 나, 나중에. 아. 음. 네네.
근데 없어.
아, 갈비가 다 떨어졌군요.
제일 맛있는 건 먼저 먹어, 누나가. 그러니까 성공하는구나.
내가 사...
<laughs>
<laughs> 저는 옛날에 봤던 것 중에 굉장히 감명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기업에서 채용을 할 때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해가지고 과거에는 이력서를 내면은 거기 대학교가 적혀 있었대요. 서울대학교, 연세대학교, 고려대학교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대, 연세대, 고려대만 막 뽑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너무 불공정하지 않냐라고 해서 블라인드 채용을 해봤대요. 근데 블라인드 채용을 하고 나서 서울대, 연세대, 고려대 졸업생들의 합격률이 더 높아졌대요.
음.
그 학생들 중에서 뭐 보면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대학이 그렇게 중요해요?
음.
음.
대학 타이틀이 그렇게 중요해요? 이렇게 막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, 그쵸.
공부가 중요한 거지.
그 사람이 학생 신분일 때 본인의 일이잖아요. 학, 학 공부라는 게 그걸 얼마나 잘 수행했느냐가 중요한 건데, 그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수단으로 잘못 생각해서 이거를 그냥 되게 짧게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게 진짜 제일 아쉽고 안타깝고, 그래서 제가 내신반 같은 것도 여는 이유가 학생의 직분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데 안타깝게도 성공하는 친구들은 다 똑똑한 건 맞는데 똑똑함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게 어떻게 보면 성공일 수도 있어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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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성공이라는 걸. 전 솔직히 말하면은. 그러니까 너무 이상화시켜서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지라고 하지만 저는 사실 그거 믿지 않아요. 인구적으로 따져봤을 때 성공하는 사람은 전체 백 개로 따져보면 한 십 정도 되려나? 십 퍼센트? 근데 성공하고 싶으면 그만큼 정말 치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근데 성공을 말하면 성공해야 될 게 너무 많아. 너무 관문들이 많아.
그렇죠.
대학교도 뭐 성공 실패로 나눌 수 있지만 그러면 잡은, 친구는, 우정은, 내 가정은, 내 파트너는, 내 건강은 너무 많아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러지 말고 매사 열심히 살아. <laughs> 오늘 내가 해야 할 게 있으면 그냥 열심히 하고 그걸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내가 오늘 백 퍼센트에서 몇십 퍼센트를 했을까? 그런 기준으로만 살아도, 다만 이제 전략을 좀 짜면 이제 시너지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.
음. 요게 이제 대표님이 얘기하시는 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넘버원 연예인 중 하면 유재석 님이 똑같이 얘기를 하셨었어요. 누군가 자기한테 물어봤을 때 뭐 비전이 뭐세요? 꿈이 뭐예요? 하면 없다고 본인 대답을 한대요. 그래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됐냐라고 한, 하니까 똑같이 얘기를 하셨어요. 저는 매일매일 저, 제가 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생각할 시간이 없다.
맞아. 시간 없어. 그리고 성공의 정의가 뭐야?
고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 힘들긴 해요.
맞아.
성공의 정의도 사실 힘든 건 맞아요.
맞아요.
음.
백억이 뭐 성공의 정의일까요?
음.
하버드가 성공의 정의일까요?
근데 그냥 매사에 내가 내 스스로한테 떳떳한 게 성공 아닐까. 그런 것들을 매년, 그러니까 사 년 내내 보여줬던 친구가 대학을 잘 간다 라고 생각해요. 이상하게 좀 틀어서 입시를 좀 안 봤으면 좋겠어.
음, 음, 음. 아, 어떤 어떤 뭐 <laughs> 그쵸.
막 에스에이티 무조건 천오백 몇십 받아야지 된다. 지피에이는 몇 점이어야 된다. 인턴십 뭐 해야 된다. 서머는 최소 두 개는 들어야 된다. 상대방을 의식하지 말고. 음.
비교 문화가 좀 강하잖아요.
예, 비교하니까 괜히 뭐 조금만 잘못하면 왜 그러셨어요?
음,
방법을 얘기하면 되잖아. 방법을 얘기 안 해. 그냥, 그냥, 그냥 두려움만 주고 그 다음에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는 거 얘기해요.
비난 비난이죠, 비난.
에스에이티랑 지피에이랑 뭐 뭐 뭐. 근데 만약에 내가 내 자녀면 지피에이 망했어. 뭐, 뭐 whatever. 그럼 나는 지금이라도 성실하게 사는 방식을 알려줄 것 같아.
음,
대학을 잘 못 간다 하더라도.
음. 오늘 이렇게 좀 성공이라는 것을 뭐 성공을 정의하기가 쉽지 않지만 대학을 잘 가고 좀 성공하는 친구들의 공통점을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. 사실 뭐 각자의 의견이 다 달랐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융합이 됐을 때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, 우리 학생들도 어 마지막에 좀 핵심이 한번 나왔는데 남들과 자꾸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가는 길을 확실하게 정해서 갈 수 있는 학생이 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고요. 어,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재미를 추구하면서 대학을 잘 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, 그러니까 그냥 혼자 생각해봤어.
음, 즐겁게 대학 가는 방법.
어, 즐겁게 대학 가는 방법. 매달 그 첫 주 그때 이십 분 동안 아주 몰입을 해서 막 재밌는 걸 찾아보는 거야. 그냥 막 아무거나 봐.
뭐 하셨어요?
어, 저 그냥 인스타 보던가 그냥 뭐 이 아트 보던가 뉴스 봐요 막.
네. 음.
거기서 뭔가 딱 아이디어가 나요. 내 아이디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. 나도 많이 봐야 돼. 딥 다이브 이십 분에서 아이디어 하나 찾고 그 다음에 매일같이 내가 찾은 걸 가지고 삼십 일 동안 마이크로 플래닝을 잠깐 해봐요. 그래서 하루 혹은 일주일에 며칠을 이거를 파겠다라는 생각을 해. 예를 들어서 어? 누가 재밌는 책을 썼네? 그럼 그게, 그게 될 수도 있는 거 whatever, right? 그리고 나서 일주일에 하루는 풀 휴식을 해야 돼. 완전 휴식. 그리고 구십 일 정확하게 세 달 후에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거를 세 달 안에 평가를 해보는 거야. 그리고 한 달 안에 다시 마이크로 세팅을 해보는 거야. 그런 식으로 저는 좀 많이 살았어요. 제가 블로그를 그렇게 썼어요. 그렇게 하면 좀 성실한 삶이 좀 만들어지는데 내가 마-, 말한 거가 지켜져야 돼. 그게 있어야지 풀 충전하고 가고 일주일 동안 한 달 동안은 해봐야, 그래서 한 달의 법칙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결과는 구십 일의 법칙.